오늘은 창세기 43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봉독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간 곡식을 다 먹으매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럼 우리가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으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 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아멘.
오늘 창세기 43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해서 모든 자를 성숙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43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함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7년의 풍년이 있은 후에 7년의 흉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7년의 풍년이 지나고 1년의 흉년이 지난 상태입니다. 요셉의 나이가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요셉의 나이는 38세 정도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의 기근이 더 심해졌다라고, 더 무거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형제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이 다 떨어져서 다시 애굽에 가서 양식을 사와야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 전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면 시므온은 지금 붙잡혀 애굽에 있는 상황입니다. 형들은 이 시므온을 데리고 오고 양식을 사와서 모든 가족과 모든 사람들이 살게 할 만한 양식을 준비하고 사오기 위해서는 요셉이 이야기했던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유다가 나서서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일까요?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 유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아들인데요. 르우벤이 장자입니다. 근데 르우벤이 나서지 않았어요. 시몬과 레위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유다가 나섭니다. 그 이유가 있었겠죠. 르우벤은 빌하를 통관하는 일을 저질렀습니다. 아버지의 첩을 통관하여서 아버지에게 신임을 잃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므온은 지금 애굽에 잡혀 있는 상황이고, 레위는 시므온과 레위가 디나의 강간 사건으로 인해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많은 피를 흘림으로 인해서 이 아들들도 야곱의 눈에서 멀어졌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버지의 공감을 얻지 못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다가 나서서 시므온도 구하고 우리 가족과 우리와 함께 사는 모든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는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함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나요? 유다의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에 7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요셉은 의도적으로 아버지와 동생 베냐민의 안부를 묻고 있는 것이었고, 그리고 이 형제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자신을 애굽에 팔아버렸던 이 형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다시 한번 알고 시험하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유다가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꼭 가야 함을 이야기하면서 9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계속해서 지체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10절에 보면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지금 두 번이나 갔다 올 만큼 지금 많은 시간을 지금 지체했던 것으로 보여요. 지금 유다는 한 시간이라도 빨리 가서 이 동생을 데리고 가서 시몬도 구해오고 양식을 사와서 그렇게 해야 될 때인데 야곱이 지체함으로 인해서 지금 많은 시간이 흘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야곱은 결단을 해서 베냐민과 함께 형들을 애굽에 보내기로 결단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결단을 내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4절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모든 것을 포기한 상황이 아니고 모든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말씀을 보게 되면서 그 유다와 이 야곱의 삶이 어땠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야곱은 그 형을 속임을 통해서 야곱은 장자권을 얻게 되었고 그 형을 속이고 도망을 가게 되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도망을 가서 결혼을 해서 형을 다시 한번 만나게 되는 상황 속에서도 야곱의 모습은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야곱은 자기를 더 사랑하고 자식들을 더 사랑하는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유다와 르우벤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니다. 르우벤은 요셉의 생명을 해치지 말고 구덩이에 던지자고 했던 형이었고요. 유다는 그를 애굽에 팔자, 그를 팔자라고 제안했던 형들이었습니다. 이 르우벤과 유다의 모습과 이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되면 자기 애로 똘똘 뭉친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동생 시므온을, 형 시므온을 살리고 또 아들 시므온과 그 많은 아들들을 살리기 위해서 고민하고 결단하는 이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이들의 삶이 힘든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모든 자를 성숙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묵상해 봤을 때 맥스 루케이도의 책을 한번 다시 한번 인용을 합니다. 그 책 예수님처럼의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 그러나 그대로 두시지는 않는다. 하나님은 당신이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처한 이 환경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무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섭리라는 말을 생각나게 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그리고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이 아무리 심오한 지혜로 세상을 이해하고 설명하며 또 자기의 뜻을 관철하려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자기 뜻대로 살면서 죄를 지어도 세상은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된다는 사실을 환기시켜 줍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인간의 뜻을 관철하는 사건이었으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세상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관철하셨습니다. 이런 사실을 가리켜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관철하시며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의미의 신학적인 개념입니다. 곧 섭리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 후에 인간에게 권한을 위임하였어도 계속해서 세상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는 두 개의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렇다면 인간이 할 일은 전혀 없는 걸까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할 일, 할 수 있는 일은 전혀 없는 걸까? 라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다른 하나는 인간의 의지가 너무나 지배적이어서 하나님의 통치를 도무지 기대할 수 없는 현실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알 방법은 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한편 인간의 의지와 하나님의 섭리와의 관계에 관해서 고민하고 숙고할 때 직면하는 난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가 전혀 개입하지 않는 자연재해나 창궐하는 전염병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건 가능할까라는 것입니다. 재난 상황에서 신학자와 목회자가 해야 할 일은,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재난의 이유를 하나님의 뜻이나 성경 구절과 관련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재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의 생각과 태도를 관찰하고 그것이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과 행위에 적합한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생각과 태도로 세상에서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2절에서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칠은 자가 되지 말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세상을 셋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 구분에 의하면 하나님의 교회는 제3의 종족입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 내용과 맥을 같이 합니다. 사도행전 본문에 의하면 당시 로마 행정당국은 안디옥에서 유대인과 비유대인으로 함께 있는 교회를 구분하기 위해 그들을 그리스도인, 곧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것은 그들을 칭찬하며 부른 이야기가 아니고 조롱하고 비아냥거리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신자들은 오히려 자랑스럽게 여기고 지금까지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다른 종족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으로 인해, 하나님의 끈끈한 사랑으로 인해 거듭난 새 언약 백성들입니다. 지금 같은 코로나19와 같은 재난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까요? 고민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섭리가 어디에 있는지 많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해답을 찾아봅니다. 뭔가 실질적인 답을 내놓아야 한다는 거죠. 그 실질적인 답을 내놓기 위해서는 고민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재난 상황에서 유다가 처한 이 재난 상황, 기근이라고 하는 이 재난 상황 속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삶입니다. 지금까지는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라고 살았고 그렇게 불렸다면 이제는 세상 속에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람이 되면 어떨까요? 두 손 모으고 기도 안 하고 밥 먹었나요? 식사하셨나요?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 기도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보냈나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내가 기도 안 하고 밥 먹었구나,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기도하지 않고 하루를 보냈구나, 이런 모습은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형식적인 신앙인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안 해도, 보여주지 않아도 뒤에서 남모르게 묵묵히 사람을 살리는 곳에 쓰임받는 마하나임 청년부가 됩시다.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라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리스도인은 비록 오늘날 재난 그 자체의 의미가 밝혀지지 않았어도 재난을 생명을 구하는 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하고 반응해야 합니다. 재난 속에서 유다가 행한 모습처럼, 유다가 보여준 희생적인 모습처럼 우리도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이상의 의미는 모든 상황이 끝난 후에야 파악이 되는 겁니다. 재난이 왜 있는지를 묻기보다 먼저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돌보고 슬픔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들이 됩시다.
지금 당장 애굽에 가서 양식을 사오고 식량을 사와야지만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알고 있던 유다와 야곱의 모습 한번 봅시다. 여러분 어떤가요? 유다는요 바로 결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뜸을 들이며 결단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뜸을 들이거나 바로 결단한 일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종종 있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상황 속에서 시간을 지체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죠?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동안에 한 사람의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돌보고 슬픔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사람으로 자신을 인식하고 또 실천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슬픔 중에 위로를 받고 고통 가운데 새 힘을 얻으며 부족해도 마음의 여유를 갖게 될 때 사람은 재난 가운데서도 무언가를 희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삶의 기회를 기대할 수 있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수고를 통해서 사람들이 새 삶의 기회를 기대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사람은 요셉의 경우처럼 유다의 모습처럼 뜸을 들이고 고민했던 이 야곱의 모습처럼 재난을 만난다 해도 오히려 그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요, 하나님의 통치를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고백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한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재난이라고 하는 어려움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으키시고 성숙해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을 성숙해 하시고 유다를 성숙하게 하시고 요셉을 성숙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이 재난을 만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대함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봄으로 성숙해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유다의 모습처럼, 요셉의 모습처럼, 야곱의 모습처럼 재난 상황 속에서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성숙하게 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마하나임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숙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코로나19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마하나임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 자신의 유익만 구하지 아니하고 이웃의 유익을 구하며 이웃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이웃에게 힘을 주고 위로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 속에서 빛을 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